대화 연습에 앞서 드리는 글. 대화를 배우고자 하는 당신을 환영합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궁금했습니다. 왜 사람들은 서로 모이면 미워하고 싸우고 욕하고 다투는지, 서로 대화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소리를 지르고 때리고 던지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특히 긴밀히 협력하기를 원하는 동료들, 함께 살아가는 가족들끼리도 말이지요. 어떤 사람들은 힘겨운 상황에서도 대화를 잘하고 관계도 좋은데 왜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서로 비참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지. 이에 대해 이해하기가 어려워지면서 점점 갈등과 다툼 자체가 매우 두려워졌습니다. 성장하면서 저는 갈등이 쌓일까봐 종종 노심초사했습니다. 웬만하면 조용히 참고 무리나 집단에 수긍하면서 갈등을 만들지 않기 위해 애를 썼고 도저히 못 참겠다 싶으면 그냥 관계를 끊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사회적인 관계에선 좋은 사람으로 보였겠지만 한편 저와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안심하는 마음에 매우 공격적인 방식으로 퍼붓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면 저 자신이 이중적인 모습으로 보여서 괴로웠습니다. 저는 조직이나 공동체에서 다시 말하고 듣는 방법을 안내하면서 이런 제 모습이 비단 저 개인의 모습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동료 간의 아픔도 볼 수 있었고 이미 떠난 부하 직원에 대한 죄책감에 힘들어하는 리더의 모습도 볼 수 있었고 전 직장에서의 억울했던 마음이 풀리지 않아서 새로운 직장에서도 사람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고 위축되어 있는 사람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위로를 얻는 동시에 더욱 절실한 마음이 들었고 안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가정에서뿐만이 아니라 직장에서도, 군대에서도, 학교에서도 서로가 단절되는 방식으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서로를 탓하거나 자신을 비난하느라 많은 에너지를 소진하고 있습니다. 본질에는 다가가지도 못하면서 말입니다. 대화라는 것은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대화를 잘할 수 있을까? 저는 어린 시절에 막연하지만 강렬했던 의문을 해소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망가진 것만 같았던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십 년 전부터 행동하고 노력해야겠다고 다짐했고 지금까지도 수많은 시행착오 속에서 그 연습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평화적이기는 했지만 적극적으로 나서서 대화를 통해 갈등을 풀어본 경험도 용기도 없었던 지난날이 떠오를 때면 마음속에 여전히 깊은 아쉬움과 후회가 자리합니다. 그래서 만약 이 책을 펴신 여러분이 저와 같은 고민으로 힘들어하신다면 정말 환영합니다. 지난날 오랜 시간 동안 아프고 괴로워하며 배우고 적용해본 저의 배움이 여러분들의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될 것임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는 제가 그동안 배워오고 교육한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아낌없이 그리고 빠짐없이 나누어드리고 같이 성장하기 위해 고심하며 썼습니다. 삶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일터에서 행복감을 충만하게 느끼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행복한 일터는 실현 가능하고 현실적인 목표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교육을 진행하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예외 없이 모두가 그런 일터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간절함이 있다면 이미 그것은 가능한 것이 됩니다. 개인의 변화는 간절한 만큼 가능한 것처럼 조직의 모든 변화도 구성원들의 절실함과 간절함 속에서 이루어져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두가 원하는 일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의 간절함이 담긴 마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마음이 정확하게 잘 표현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표현은 우리의 대화를 통해 이루어집니다.